이번 순서는 라이브 스마트폰 현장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전국 자원봉사센터의 자발적인 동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국자원봉사센터협회가 전국 246곳의 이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역사랑 5% up 캠페인과 착한 마스크 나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유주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파주시 자원봉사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요, 지난달부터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지역사랑 5% up 캠페인이 실시되고 있는데요. 소상공인과 재래시장을 돕기 위한 자발적인 나눔 행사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이 지역의 경제를 살리고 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해 시작된 착한 캠페인인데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경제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이번 캠페인은 전국 246개 자원봉사센터가 함께 참여한 캠페인으로 급여의 5%를 자발적으로 지역화폐 상품권으로 교환하여 사용함으로써 코로나19가 확산됨에 따라 어려워진 소상공인분들과 재래시장 상인분들을 도우기 위한 활동인데요. 네, 특히 이곳 파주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전 직원의 급여 10%를 지역화폐로 충전하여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SNS를 활용해서 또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소속 봉사단체로서의 참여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곳에서 지역사랑 5% up 캠페인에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 관계자분과 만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사랑 5% up 캠페인을 실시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계기로 진행된 건가요?
예, 5% up이라는 내용을 갖고 저희가 한국자원봉사센터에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지역경제 살리기 위해서 시작한 캠페인입니다. 특히 지금 대한민국의 코로나로 해서 너무나 많이들 어렵고 또 소상공인이나 또 이 재래시장에 계신 분들이 고통을 나눠드리고자 해서 시작한 캠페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소상공인분들과 재래시장 상인분들을 돕기 위한 참 착한 캠페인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이곳 파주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이번 캠페인 활동을 진행하고 계신가요?
예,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전 직원들이 급여 그걸 가지고 이제 파주페이라는 충전 카드에다가 충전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파주시 관내 계시는 소상공인이나 재래시장 상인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시작한 사업입니다.
네, 끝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는 어떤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코로나19 여파로 힘들어진 소상공인 여러분들께는 어떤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로서 지금 파주시 자원봉사센터에 455개 단체 11만 명의 봉사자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한테 파주페이로 충전해서 카드를 충전시켜서 쓰게 되면 파주시에서 발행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파주시 관내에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형마트 또 10억 넘는 사업장에선 사용이 안 되니 파주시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카드라서 파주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말씀드린다면 저희가 지금 현재 코로나로 해서 너무들 힘들어 하시는데 봉사자분들이 각 지역에서 열심히 봉사해 주시는 거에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봉사자분들 많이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에서 애쓰시고 계신 자원봉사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이렇게 자원봉사센터에서는 또 자발적으로 착한 캠페인을 실시하고 계신데요. 이번 캠페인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작은 보탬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라이브 스마트폰 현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편 이외에도 2월부터 30명의 개인과 60여 개의 기업이 한국자원봉사센터 협회를 통해 기부 금품을 모으기도 했는데요. 이는 자원봉사자가 마스크를 직접 제작해 배부하고 취약계층에 대체식품을 전달하거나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현장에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활동 방식으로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시기에 전국 자원봉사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이번 캠페인이 코로나19로 어려워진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시각에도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신 의료진분들과 정부 관계자분들, 자원봉사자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이유주였습니다.